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친구들 찬양 신나게 잘 했어요. 이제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쉿, 두 손을 모으고 쉿, 두 눈을 꼭 감고 쉿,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내 안에 계시고 나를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기도송 하겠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찬송받기 합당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를 택하시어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고 복음의 말씀을 믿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자라는 걸 잊지 않게 해주세요. 코로나가 계속 변종하며 진화하며 수그러들지 않고 있지만 우리 성광교회 영유아부 친구들 악한 바이러스들로부터 지켜주시고 하루빨리 단계가 하향되어 교회에 모여 다같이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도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영유아부 친구들 감사와 기쁨의 마음으로 이번 한 주 더 귀하고 더욱 소중한 한 주 보내게 해주세요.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제 말씀 시간이에요. 우리 말씀송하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준비! 딴딴딴따단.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참 좋은 말씀, 참 좋은 말씀 들려주세요. 두 눈은 반짝, 두 눈은 반짝, 마음은 활짝, 마음은 활짝 준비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친구들 샬롬! 오늘의 말씀은 예배하는 제자라는 말씀이에요. 오늘은 요한복음 4장 24절 본문인데 전도사님이랑 함께 따라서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유대 사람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투닥투닥 오랫동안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안 돼, 안 돼. 다른 곳은 안 돼. 예배는 예루살렘에서 해야지. 아냐, 아냐. 우리 마을에서 예배해도 돼. 달라요, 달라. 생각도 서로 달랐어요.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이 갈릴리 마을로 가고 있었어요. 갈릴리 마을로 가려면 이곳 사마리아 마을을 지나야 해요. 어휴, 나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싫은데. 투덜투덜 제자들이 투덜거렸어요. 터벅 터벅 예수님과 제자들은 사마리아 마을로 들어갔어요. 예수님, 저희가 먹을 것을 구해올게요. 제자들은 먹을 것을 구하러 갔어요. 쨍쨍 예수님은 잠시 쉬려고 우물가에 앉아 계셨어요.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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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벅. 그런데 누군가 이곳으로 오고 있어요.
사마리아 여자가 시원한 우물물을 기르러 물동이를 가지고 우물로 왔어요. 전봉! 물동이를 우물 속으로 던져서 영차! 영차! 물을 가득 퍼담았어요.
그때였어요. 예수님이 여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나에게 마실 물을 좀 주어라. 네? 저에게 말씀하신 건가요? 여자는 깜짝 놀랐어요. 여자는 머뭇거리며 말했어요. 여기 있어요. 드세요. 벌컥 벌컥 벌컥. 예수님은 물을 드셨어요. 그리고 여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내가 누구인지 안다면 오히려 나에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네? 선생님이 물을 주신다고요? 이 물 말고 또 어디에 물이 있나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를 것이다. 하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사마리아 여자가 말했어요. 선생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군요. 선생님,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은 산에서 예배하라고 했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만 예배해야 한다고 해요. 도대체 어디서 예배하는 것이 맞을까요? 제발 가르쳐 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디서 예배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단다. 네? 그게 중요하지 않다고요? 그럼 예배하는 사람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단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신 것을 믿고 마음을 다해 예배해야 한단다. 아, 그렇군요. 사마리아 여자가 또 말했어요. 저는 오래전부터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바로 그리스도란다. 네? 이럴 수가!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다니! 사마리아 여자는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휙! 물동이도 두고 급히 마을로 달려갔어요.
여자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여러분, 제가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여러분도 빨리 그분을 만나보세요. 사람들은 여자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러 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제 어디서나 함께 계신 것을 믿고 예배해요. 교회에서나 집에서나 어디에서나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세요. 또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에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마음을 다해 예배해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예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해요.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우리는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해요. 잘했어요. 이제 두 손 모으고 기도할 텐데, 기도할 때는 두 손 짝, 소리 없이 짝, 기도는 기도 입. 하나님, 예수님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어요. 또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준비한 헌금 하나님께 드립니다. 동전 하나 동전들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헌금 가지고 한 번 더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귀한 예물과 마음을 드립니다. 이 마음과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복 내려주시고 이 예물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제 모두 일어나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큰 소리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예배 끝나고 오늘 30일과 가정교회학교 집에서 공짜로 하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지난 성경학교 미션을 다 완성한 친구들은 우리 나중에 교회에 왔을 때 여름 찬양 CD 선물로 줄게요. 우리 모든 친구들 참여해 주어서 정말 고맙고 잘했어요. 자, 그럼 한 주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내고 다음 예배 자리에서 또 기쁘게 만나요. 안녕!